일 학년 일 학기 뿌나벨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직선 위에 네 점 A, B, C, P가 있을 때 피에이 더하기 피비 더하기 피씨를 최소로 하는 점 P의 좌표와 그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. 일단 좌표상에서 A, B, C, P의 좌표를 좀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가 마이너스 이라 그랬고요. B는 일이라 그랬고 C는 이라고 했고 P의 좌표는 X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위치하고 있는지 모릅니다. 이 X라는 값은 A보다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요. 일 번이고요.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 좌표일 수도 있고요. 이 번 B와 C 사이에 존재하는 좌표일 수도 있고요. C보다 오른쪽에 있는 좌표일 수도 있습니다. 네 가지 위치 선정을 저희가 고려할 수 있는데 첫 번째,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피에이, 피비, 피씨의 합을 우리가 이제 y라고 놓게 된다면 얘가 지금 p가 되는 거잖아요. 이 사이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x를 빼주시면 되고요. 그럼 B에서 P까지의 위치는 일에서 x를 빼주시면 되겠죠. C에서 P까지의 거리는 이에서 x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고요. 일보다 작은 요 범위 안에 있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존재하니까 요 사이 거리요. 얘가 P일 경우니까 P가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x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주시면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. 비피 사이의 거리는 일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피씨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에 있는 이에서 이제 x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나오게 됩니다. 세 번째로 B와 C 사이에 이제 P가 존재할 경우니까요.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 위치에 존재할 때 마찬가지로 A, P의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P가 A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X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주시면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. P에서 B를 빼주시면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피씨 사이의 거리는 C에서 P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X가 됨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더해주시면요. X가 될 거고요. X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. 네 번째로 P가 요 사 번 위치에 P가 존재할 때니까요. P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겠네요. 그러면 사이 거리는요. P가 제일 오른쪽에 있을 때니까 피에이의 거리는 오른, 제일 오른쪽에 있는 X에서 마이너스 이를 뺄 때잖아요. 플러스 이가 될 거고 피비의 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. 피씨의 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일이 빠졌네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옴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래프를 좀 그려볼 건데요. 엑스, 와이를 놓고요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그려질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 값이 얼마인지를 좀 구해 볼 건데요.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시면 칠이 나오죠. 그럼 요 그래프에서 왼쪽에 이 직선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보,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인 상태에서는 이런 그래프 형태가 나올 거고, 두 번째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니까, 작을 때니까요. 일단 마이너스 이와 일을 넣었을 때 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오일 때 y 값이 얼마가 나오는지 좀 구해볼 수 있는데요. 마이너스 이 넣어주시면 그대로 칠이 나올 거고요. 일을 넣어주시면 마일 더하기 오니까 사가 나옴을 좀 설명할 수 있겠네요. 사고요. 일이니까 요 범위에서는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그려지게, 그려지게 될 거고요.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는 y는 x 더하기 삼이라고 했어요. 일을 넣어주시면 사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를 넣게 되면 오가 나오게 됩니다. 두 점을 연결해주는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나오게 될 거고, 마지막으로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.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이를 넣어주시면 오가 나오게 되고요. 요 점이 이 오였죠.
그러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직선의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. 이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때 이들을 만족하는 값들 중에 y를 최소로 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그 P의 좌표는 x값이었잖아요. 요 그래프에서 가장 작은 값은 일임을 알 수 있고요. 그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y값이 될 수 있는 최소값은 요 점이기 때문에 사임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P의 좌표는 일이고요. 그때 최소값은 사가 나옴을 설명할 수 있겠네요.